듀오덤 종류별 비교와 활용법을 알려드립니다. 밴드, 스팟패치, 엑스트라씬의 차이점을 확인하세요. 오 위입니다. 듀오덤 혼합형세트. 지금이 득템 찬스. 다양한 크기로 활용도를 높이고 삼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상처 고민을 덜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듀오덤 스팟패치 두 개. 놀라운 할인가로 피부 고민 해결. 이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깨끗한 피부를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삼 위입니다. 듀오덤 엑스트라씬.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얇고 부드러워 상처를 편안하게 보호해줍니다. 지금 바로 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경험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듀오덤 엑스트라씬 밴드로 피부 고민을 말끔히 스무 개 입 넉넉한 구성으로 안심하세요. 섬세한 상처보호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듀오덤 엑스트라씬 밴드 이 세트. 피부 고민을 말끔하게 해결해줄 든든한 지원군입니다. 십 매씩 넉넉하게 구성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